안녕하세요. 요피코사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 클라우드 서비스 중에서도 특히 드랍박스의 기능에 대해 공유하고자 합니다. 드랍박스의 전세계 클라우드 서비스 시장 점유율은 약 12.0%로 구글 드라이브에 비해 낮은 수준이나 구글 드라이브가 주로 웹 기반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양방향 동기화보다는 백업용으로 활용되는 경우가 많다는 점에서 드랍박스의 시장 점유율은 꽤 높은 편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먼저 드랍박스는 인터페이스와 파일 동기화 프로세스를 상당히 직관적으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USB나 외장 저장 장치로 파일 관리를 해오시다가 클라우드 서비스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의 경우에는 양방향 동기화 과정에 대해 익숙치 않을 텐데요. 드랍박스는 폴더나 파일 아이콘의 동기화 여부, 예를 들어 동기화가 진행 중인지 완료되었는지 아니면 클라우드에만 존재하는 파일인지를 각각 개별적으로 표시함으로써 처음 사용자가 작업 파일이 현재 클라우드에 어떻게 존재하고 있는지에 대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또한 윈도우즈 PC의 경우에는 우측 하단 작업 표시줄에서도 파일의 동기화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 작업 표시줄 드랍박스 아이콘에 동그란 아이콘이 뱅글뱅글 돌고 있는 표시가 나타날 경우 현재 동기화가 진행 중이라는 것을 의미하며, 해당 표시가 사라질 경우에는 동기화가 완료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맥 기반 PC의 경우에는 우측 상단 상태바에서 같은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드랍박스를 사용하게 되면 동기화된 파일 중 완전히 삭제된 파일을 최대 120일 이내에 언제든지 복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는 드랍박스 서버가 동기화된 파일을 클라우드 서비스에 해당 기간 동안 암호화하여 보관하고 있기 때문인데, 특히 드랍박스는 사용자가 개별 파일을 독립적으로 복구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장점이냐 하면 윈도우즈 10에서 기본 제공하는 원드라이브를 예로 들자면 원드라이브는 개별 파일을 복구하도록 하는 것이 아닌 특정 시점으로 원드라이브의 상태를 강제로 이동시키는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원드라이브에서 복구를 실행하게 되면 현 시점에서 정상적인 파일까지도 복구 시점으로 수정되게 되며, 이는 경우에 따라서 작업에 상당한 혼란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드랍박스의 개별 파일 복구 기능을 통해 사용자는 파일 분실이나 파일 손상을 걱정할 필요가 없으며, 이는 다른 클라우드 서비스와 비교했을 때 압도적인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파일 공유 기능과 관련해서도 드랍박스는 강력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어떤 파일이나 폴더를 다른 사람과 공유하고 싶다면 공유하고자 하는 폴더나 파일을 우클릭하고 공유 버튼을 눌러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상대방이 드랍박스를 사용하고 있냐 있지 않냐는 전혀 중요하지 않습니다. 만약 공유하고자 하는 상대방이 드랍박스를 이용하고 있는 사용자라면 상대방의 드랍박스 폴더 내에 여러분이 공유한 폴더나 파일이 자동으로 양방향 동기화되며, 공유 대상자가 드랍박스를 활용하지 않더라도 웹상에서 해당 파일을 쉽게 다운로드 받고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상대방이 여러분의 컴퓨터에 있는 파일을 직접 요청할 수도 있죠.
즉, 협업 업무에 있어서 드랍박스만큼 특화된 클라우드 서비스는 없다고 봅니다. 드랍박스의 네 번째 기능은 스마트 동기화입니다. 드랍박스가 2TB 이상의 대용량을 제공한다 해도 여러분의 저장 장치가 이만큼 큰 용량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 양방향 동기화가 불가능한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SSD를 주 저장 장치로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분들이라면 2TB의 저장 공간을 모두 활용할 수는 없겠죠. 이 경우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은 드랍박스 동기화 폴더를 용량이 큰 하드드라이브 등으로 옮기는 것인데 사실 상당히 번거로운 작업입니다. 그러나 드랍박스 스마트 동기화를 이용하게 되면 드랍박스는 여러분이 실제 사용하는 파일에 대해서만 양방향 동기화를 진행하고 잘 사용하지 않는 파일들은 클라우드에만 존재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해당 기능의 경우 수동과 자동으로 모두 설정할 수 있어 자유도가 상당히 높으며 양방향 동기화가 적용되지 않고 클라우드에 존재하는 파일이라고 할지라도 드랍박스 폴더 내에서 해당 파일들의 리스트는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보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해당 파일을 더블 클릭하거나 스마트 동기화 메뉴에서 온라인을 로컬로 변경하면 비로소 해당 파일이 다운로드 되어 양방향 동기화가 진행되게 되죠. 물론 언제든 컴퓨터의 용량이 부족할 때는 다시 로컬에서 온라인으로 변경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즉, 드랍박스가 제공하는 용량과 여러분 PC의 용량은 큰 관계가 없다는 것이죠. 드랍박스의 마지막 장점은 소프트웨어 및 어플리케이션과의 상당히 유연한 서드파티, 즉 호환성이 매우 높다는 것입니다. 해당 장점은 특히 아이패드, 갤럭시 탭 등 태블릿 PC를 연구나 업무에 주로 활용하시거나 핸드폰으로 업무를 주로 보시는 분들께 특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애플 iOS의 경우 기본 앱은 물론 굿노트, 노터빌리티, MS 오피스, 한글 등 드랍박스를 지원하지 않는 앱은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에 비해 여전히 무료 용량을 많이 제공하는 클라우드 서비스는 대부분 소프트웨어 및 어플이 서드 파티를 제공하고 있지 않고 있죠. 다른 소프트웨어와 호환성이 높지 않으면 아무리 큰 용량이 무료로 제공된다고 할지라도 솔직히 쓸모가 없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가 가져온 가장 큰 변화는 하드웨어 저장 장치가 무의미해졌다는 것일 텐데요. 이제 데스크탑, 랩탑 등 하드웨어 장치는 파일을 실행하기 위한 껍데기에 불과하며 실질적인 업무 파일은 클라우드 내에 존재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 정전이나 기타 사고로 인해 여러분의 파일이 날아가는 일은 이제 없어졌습니다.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클라우드 서비스라는 것은 연구실이나 부서 단위로 NAS 정도를 구축하여 제한된 네트워크 속에서 사용되어 왔는데요. 이제는 개인의 경우에도 USB나 외장 저장 디스크가 왜 필요한지 의문이 들 정도입니다. 시장에 여러 클라우드 서비스가 존재해 왔지만 지금까지 살아남은 클라우드 서비스는 몇 개 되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드랍박스는 파일 보안과 동기화의 안정성 측면에서 다른 클라우드 서비스에 비해 압도적인 성능을 제공하고 있으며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프리미엄 기능들을 상당히 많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드랍박스의 가격은 2TB 용량을 제공하는 플러스 버전이 월 9.99달러로 판매되고 있으며 단언컨대 적어도 월 9.99달러보다는 더 큰 만족을 가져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며 다음에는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